아, 여기 와룡사 앞에 주차하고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야, 여기 예쁘다, 그지? 사찰이, 그지? 나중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와룡사.
와룡?
천룡사지 가는
와룡사지? 이리 올라가나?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천룡사지 가는 길.
어, 천룡사지 가는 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네. 천룡사지가 이런 게 택시가 올라가자.
천룡사지 가는 길이네.
어, 그래.
저 천룡사지 가요?
어? 아니, 이라고 올라가는 거지. 아우, 가을의 느낌 나지?
아.
우리 천연가지 가는 거 맞아요?
어? 아니, 가면 돼. 가다 보면 뭐, 다 뭐가 나오겠지, 그지?
네.
예, 벌써 힘드는 거 보이는데.
아.
어, <laughs> 배고파?
네, 배고파요.
어. 그 뭐 먹을 거야?
아, 아까 전에 하나 먹었으니까 이제.
어, 과자 먹을 거지?
와, 축구가
네.
과자.
과자가, 과자를 샀으니까 과자를 먹어야죠.
맞습니다.
어, 그렇지.
네.
이거는 좀
시우 까줄까?
아니요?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아, 과자 안 먹고 싶어?
예.
가자. 또 하일이도 산에서 먹는 과자 맛을 알아갖고. <laughs> 예, 그지?
그러니까요.
자, 그냥 요 계단길 따라 올라가면 돼.
그래도 하나님은 운명대로.
여기 조금만 더 가면 하늘이 보여요.
어, 그래, 그래. 지금도 하늘이 보인다. 일 차 고지가 보인다. 아, 야, 좋다, 그지?
제발.
제발, 쪽 봐봐. 위에 봐봐.
와! 오!
오,
안 돼! 야! 야!
와, 경치, 어?
저기가 정상인 것 같은데.
정상 안 보이겠는데, 저기가, 저기가.
저기가 정, 저긴 것 같아요.
아, 별로 안,
마스땅보다 왜 이렇게 나은 것 같지?
마스, 마스상보다는?
마스땅은 비교가 안 돼요.
<laughs>
너무 능이가 많아가지고 물 마실래요.
야, 저 위에 가서, 이거 마실래?
네.
앉아, 앉아. 에이, 뭐 먹노?
고래밥이요.
고래밥? 아이고, 니는 고래가 물을 벌컥벌컥 잘 마시네.
와, 다 마셨다.
<laughs>
벌써 이분의 일 마셨어.
이게 돼. 생명수사.
감나무에 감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저기 우리 선생님이 우리 옛날 선생님이 그 뭐였더라 저기서 나무 올라가서 감 뭐였더 따먹었다는데요.
음. 그래, 우리도 그랬어.
나무 올라갔어요.
어, 올라갔지. 아빠 옛날에 그, 날다람쥐였어.
근데 쟤 지금은 몸이 무거워서 못 가.
뭔가지. 지금 안 돼.
지금 얘 허리다. 다 감나무인데요?
우리 가마이가, 홍시가 좀 열렸잖아. 저 산에 어떻게 올라가노? 길이 없는데.
물어보면 되잖아요.
아, 저는 되지.
어, 왜?
저기 보니까 뭐 표지판 같은 거 보이는데 뭐 집 같은 거 보이는데요?
있어? 아, 정상에 있지.
응? 정상에?
그 쉼터겠지, 그지?
아,
이게 그거 아닐까, 그지?
아 여기 태워졌네.
옛날에 절터였어. 청룡사지 삼 대 석탑이네, 그지?
바람 쉼터 있어요, 바람.
어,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금 모습으로 복원됐단다. 이게 무너져 있었는데, 청룡사가 호국 사찰이었어.
아, 호가 뭐지?
나라를 구하는 거 있잖아. 어? 가자.
아, 바람 쉼터에 좀 쉬다가요.
저 밥, 밥집에 밥집.
카페던데요?
어, 카페가.
네.
올라가자.
그, 그것보다 중요한 게 올라가는 거야.
갔다가, 그, 아까 우리 오니까 그 있더라, 이거 뭐고, 뭐, 무슨 정사 있더라, 이가. 그게 밥 먹을 거야.
나 혼자서 삐
어, 그래.
밥이 있어요?
어, 판다. 야, 위에 그 차가 올라오네. 길이 있는 것 같다, 그제? 뒤에 산이 좋으니까, 그제? 이 산을 병풍 삼아서 옛날에 여기가 절터였는가. 그제?
음.
가자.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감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요?
어, 위로 올라가라 했지, 그제?
네.
올라가자. 자, 미끄러우니까 미끄럼 주의랍니다. 나무가 되게 웅장하다. 야, 그지? 문제가. 낙엽 소리가 바스락 바스락 좋네. 영차, 영차. 힘들어. 아, 너희들한테 힘들 거야, 이게. 하율이는 안 힘들어? 힘들구나. 어?
보통.
아들 힘들어.
아, 아, 숨이 찬다. 와룡사, 와룡사에서.
예. 밑에 와룡산 가.
아.
지름길 가르쳐 드릴게요. 지름길.
아, 아니, 그냥 편한 길에 있습니다.
예, 예, 그냥 위로 올라가는 길이 바로, 예, 예, 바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 저, 저 위에 정상이요? 근데 여기 할 수 있겠습니까? 애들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어, 길이 다 똑같아요. 길이 똑같은데 조금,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 그냥 밧줄 타고 올라가야 돼요?
밧줄 타고 올라가는 길은 아니고, 일처럼 계단, 계단, 계단이 이렇게 설치된 건 아니지만, 바위가 이래 있긴 해요.
아, 예쁘겠네요.
아, 나 바위,
예쁘죠? 그게
바위 좋아하는데.
바위는 더 좋아하는데.
바위 좋아해. <laughs> 조심해서
어? 아들은 여기 앉아 있을래?
아니요.
여기 과자 먹고 앉아 있으라.
놀고 있을래?
아니요.
<laughs> 아이고, 이쁘다.
아, 여기 혼자 계십니까?
대견하네. 아, 예, 주말에는 제가 혼자 있어요.
아, 혼자, 이게 스님은 안 계시고요.
이제 지금 스님, 예, 발이 아프셔가지고 지금 병원에 치료받으러 가요.
아,
아, 이쁘다. 요즘 대견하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인사드리러 내려가야 되겠다.
대견, 대견하네. <laughs> 어?
아.
<laughs> 요즘 애들 산행 잘 안 텐데.
아, 올라가야지. 자, 천룡사는 내려올 때, 어, 들리, 들리기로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정상, 그지? 한, 둘, 한, 둘. 야, 요 절도, 아, 그지? 아담하고 예쁘다, 그지? 너 무리를 하지 마. 무리하면 이게 달라. 그지? 산은 무리하면 안 돼. 아들 힘들면 언제든 얘기해라. 어? 알겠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고지가 다 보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영차.
왜 자꾸 인사, 왜 자꾸, 왜 자꾸
갔다 와가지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친구한테 폰 갖고 같이.
또, 야, 사람들 인사해야 친구가 되지.
인사해요? 예?
저분들이 나중에 우리가 조난돼 있을 때 구하러 올 수도 있단 말이다.
우리가 너무 무리하게 했나봐요.
앉아, 앉아.
아, 구하러 주고 있어.
자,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자.
갈 때마다 민감이.
아, 언제 끝나는 거지?
어,
근데, 요번에는 저거 노랑 단풍 처음 봐요.
어, 그렇지.
은행나무.
은행나무.
저쪽, 저가 정상인 같다. 저쪽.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 왔다. 고인, 고인방 다 왔다. 아. 와, 이봐라.
와. 정상이 진짜.
산불 조심이야.
응.
<laughs>
어쨌든 조금, 저, 저, 저게 위에가 정상이에요.
정상인 것 같아. 어. 가서 우리도 앉아서 과자 먹고 내려가자.
아, 저 보인다. 수백만이 보여요.
아, 비켜봐. 아, 비켜봐.
그 가는 길이 맞나?
네, 네, 여기, 여기 내려가는 길이.
아니, 여기로 내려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이 이쪽으로 내려가.
내려갈 수 있어? <laughs> 저쪽 내려가. 우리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저쪽 길이지.
아, 저기
너무 모른다.
아, 여기 있는데요.
그래.
편하게 놔두고 이렇게. 아, 미끄러워. 아, 넘어질 것 같은데. 아, 우, 오, 깊다. 오케이. 다, 달렸어. 아, 아, 위험해.
길 있네. 왜, 왜, 왜? 우리 일로 왔어?
위험하다. 남산이었네요.
그래, 남산에는 고위봉이야. 진짜 남산은 저쪽 편이고. 아,
아, 여기 상관,
높게 세워져 있는 봉우리라서 고위봉이야. 하...
상가집이 있어요.
삼각, 삼각정이야?
네. 이게, 이게 뭐예요? 우리가 안 좋아하는 왜 십자가가 있어요?
아, 잘 되어서 찍어야지. 자, 자. 가자. 고맙습니다. 야, 일로 내려가자, 일로 가자. 감사합니다.
어.
힘들어. 산에도 위, 내려가기 위험하다니까.
아.
천천히 내려와 하더라.
카피바라가 오고, 카피바라.
어, 하산길에 백운암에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나무가 굉장하다, 그죠? 아, <laughs> 아, 이 약수물이가.
야, 스타. 응. 음, 잠깐만. 자, 어?
야, 연꽃 봉오리가 다 안 피는 거 있잖아. 그인 같아. 인사드리고 가자. 뭘? 아니야, 그 건들면 안 돼.
등산 잘했다고 주는 용돈인 줄 알았는데.
어. 드려, 인사하고 가자. 백운암에 인사드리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거기 그 보산이 있는 쪽에도 인사해야 되지 않아?
응, 가야 돼.
어, 여기도 내려.
음. 음.
우와.
한신가?
풍경이 별이에요.
아, 별, 별풍선 아니다. 별풍선.
풍경이 별이잖아.
아, 여기는 삼성각입니다.
오산에 있는 쪽으로.
어, 그렇지. 보살님 어디, 무슨 절이야?
음, 청룡사.
천룡사. 어.
아, 왜 말해요? 아, 생각 중이었는데.
가자.
이제 조심히 하산합시다. 이 생명수.
또 있어. 어, 여기서 물 받고 가자.
연락이나 생명수.
아유.
우와, 진짜.
아, 경치가 참 좋네요.
해파리 같지?
어?
기도하면 너 서울대 간다.
<laughs>
하하하하.
진짜 서울대.
니는 공부를 안 하잖아. <laughs>
그래도 잘, 잘하는 거 많잖아요.
어, 잘하는 거 많지, 그래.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왔던 우리 갈 길이 멀어요.
가지 멀다, 그래. 그래서, 어, 공략하고 가고 싶지만, 그지? 어, 밑에 천룡사 보살님이 기다리고 있어서 가야 돼.
선생님, 방송사는 뭐예요?
와, 추워. 어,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다, 그지?
우와, 햇빛이 딱 없어졌어.
어.
아니, 왜 자꾸 강아지.
아, 천룡사는 사찰지만 공원 문화유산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불국사 말사네, 그지? 인사, 인사 드리자.
아, 추워.
대웅 인사 드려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드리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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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다.
이, 이 옆에가, 여기가, 옆에가.
여기 대웅전.
옆을 들어가야 될까, 아이가?
돈, 돈, 돈.
인사 드려야지.
돈.
머니.
어우.
아, 배야.
아,
아, 다리야. 아, 머니.
돈, 돈.
틀렸어.
돈.
<laughs>
우와.
돈 필요해요.
우와. 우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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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우와. 으야.
와, 다리 풀렸나? 와, 참, 예의, 예의대로 해라, 야.
하율아, 지금 뭐하니?
아빠는 찍어.
보십시오.
아, 여기는 잘.
이 당진 보사님이 너무
아, 그제? 아름답게 생겼지?
아,
아, 동진보살.
근데 여기는 뭐였더라?
아,
가짜 안 하네, 가짜.
아, 아니야, 아니야.
가짜로 안 하네. 여기는 뭐였더라? 진짜 촛불로 하네.
어, 그래.
진초.
올라가자.
문이
이거 옛날 집이야, 옛날 집. 아빠도 옛날에 이런 집에 살았어.
강아지가.
어우, 어우.
없어.
다리 풀렸나, 와. <laughs>
안녕하세요.
어.
방에 들어가셔요. 돈 조금 뽑고 있어요.
예? 그냥, 그냥 막 인사만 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아,
먹고 가요, 이번에는.
야, 씨, 그래도 그냥, 그러면 안 되지.
아, 배고픈데.
난
배고픈데.
아, 인사 들어가야지. 요, 요, 뭐, 연대 산신을 계시겠네.
안 돼요.
여기가 상상감이 있는데요?
어, 삼성아 인사 들어가자. 아, 이게 이제 절이 오래돼 보인다, 그지?
네.
아,
저 어디?
이게 산신각이 산신각.
이게. 어, 가자, 가자, 가자. 이를 보셨잖아.
아, 그제.
네.
아이고, 안전하게 갔다 와줘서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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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전,
야, 앞에 나무 봐라, 그제?
뭐,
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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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전.
아이씨, 백 개 치면 안 되는데. 백 개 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건 안 돼. 가자. 왜, 왜? 빨리 너 나와. 어? 예. 어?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지금 얻어먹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애들 호박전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씩 좀 드리세요.
아, 이거 부, 부부 아니에요.
예?
부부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laughs> 나는 저, 아이,
무슨, 무슨 소리입니까? 저도 나가는데.
그래서 손해를 보시는데
아,
음.
저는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음.
아, 오셨다. 이거 가야지.
어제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휴.
가기 가보겠습니다.
잘, 잘 크라.
안녕히
어, 들어가.
예, 안녕하세요.
계세요.
어.
가, 가보겠습니다.
예, 예.
잘 먹었습니다.
아우, 다, 아우, 다리야.
어, 조심해서 어, 내려가, 알았지?
잘 먹었습니다.
어, 그래.
안녕히 계세요.
잘 먹고 갑니다. 아유, 아, 잘 먹.
어, 하율아. 아, 다음에 또 와. 하율이, 시우 이름
네.
네.
기억하고 있을게. <laughs>
<laughs>
혹시,
아, 다음에 차로 올라오자. 아, 안 되겠다, 그제?
아, 저 위에다 대놓고 걸어봅시다.
예, 백운암 간다 해갖고, 그냥.
어, 조심해서, 조심해서.
아, 아니, 그 차로 이거 올라올 수 있습니까? 어? 보살님 이름 대야 되나?
그냥 저 백운암 간다 그러고 오시면 다 통과시켜줍니다. 요 백운암 온다 간다 그러면 백운암 간다 그러고 오셔야 돼.
아, 아, 백운암.
<laughs> 여기는, 여기는 지금 인기가, 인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여기요? 아, 요, 요가 더 좋구만. 백운암보다 이 자리도 예쁜데.
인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회장님 얘기해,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 집이 이 자리 너무 예쁜데요?
<laughs> 인기가 없어가지고.
요, 요 어디 보내랬지?
아, 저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저 주시고, 예, 껍질도 주세요. 여기.
어, 춥다, 그제?
<laughs> 그래.
이거 내려가야 되겠다. 감기 걸리겠다.
아유, 어, 빨리, 어.
이건 어떡해요?
어? 이거, 이거 끝?
아, 그래, 이리 주세요. 어,
아,
그건 니 먹어라, 이 자식아.
이리 주세요.
아, 그니까.
어, 아, 이거.
이건 아니지. 니가 입에 먹어야지.
으아, 아쉽다.
<laughs>
아, 아쉽다.
<laughs>
아,
잘 가.
그거는 니가 갖고 내려가야지.
어, 잘 가.
안녕히 계세요.
그래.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어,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예.
아, 안녕히 계세요.
가겠습니다.
예, 자주 뵙겠습니다.
예.
아유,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저래서 아이들 만나기 힘든데.
아, 아빠 가방 어디 갔지?
네?
아이들 만나기 힘든데.
에이. 아, 가방, 가방 들고 와요.
가방?
아빠 가방 어디 갔? 아들 아빠 가방 갖고 온나?
가방, 가방 가져오셨어요?
뭐야, 등다리가 가볍더라.
아, 가방 가져오셨구나.
<laughs> 아.
가방 잊어버릴 뻔.
어, 아빠 다시 올라올 뻔했다. 와, 이 뭐.
야, 딸내미가 보통이 아니다.
예, 예.
예.
아, 아들, 그, 저, 잘 키우려고.
잘 키우자. 예. 잘 가.
예, 예.
네.
가보겠습니다. 예.
아, 재밌었다.
자, 조심히 내려가야 돼. 어.
아, 너무 너무 좋아.
일로 가야지, 일로. 이 똥 싸러 가나. 이 밑에 가면 이제 바로 밥집 있어. <clears throat> 하이, 마스크 끼야, 춥다 하면 마스크 끼야지.
에, 지금 맞.
재밌었지? 오늘 선배도 만나고, 그지? 산에서 우리 애들 다니는 학교 선배님을 만나서 어, 재밌게 얘기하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노원정사, 그지?
여기 길 아닌데요?
여기가, 여기가 아니가.
아니, 우리는 바람 쉼터에 왔잖아요.
아니, 녹음정사 밥 먹으러 갔지. 여기, 여기가.
응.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밥 먹으러 있겠나?
에?
일로 내려, 일로.
이거 타고
아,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람 많네, 그지?
여기 우리 이제 저기는 안 가요? 저기 저는 안 가요?
어?
저기 저는 안 가요? 근데 호박전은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렇지.
포만감이 아직 아직은 좀 있어요.
아, 아쉽다, 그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녹음정사에서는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거기 물에 빠졌어.
어, 빠졌어.
여기 세 글자 말아 있어.
아니요, 무서워.
아, 아, 음. 아, 나 못 갈 것 같은데.
아니, 아파트 가면 돼. 안 볼 때.
아니, 너는, 난 싫은데.
그럼 여기 있어, 그럼.
아, 난 싫은데.
아빠 손 잡아.
아, 나 스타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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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인사드리면 돼요.
예.
예?
아, 예. 저희, 예.
예, 대용년에. 어, 개를 무서워해서.
이거, 사람 좋아하는 거.
근데, 저기 딸이 개를 무서워해서.
어, 어, 보고 싶었어? 어? 응?
개를 무서워해서.
어?
아, 괜찮.
아,
괜찮아, 만져봐. 사, 사람을 좋아하니까.
안 무서운데 자꾸.
아니, 난 무섭다고요.
그럼 저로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안녕. 에,
옆으로 가.
아니, 같이
에,
괜찮아, 괜찮아.
가요.
<laughs>
에.
아, 아니, 같이 가자니까요.
사람을 다 좋아해.
얘 이쁜데.
어, 차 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니까. 괜찮다니까.
아니, 같이.
아이고.
아빠 손 잡아.
네.
걔 안, 아무 때나 자꾸 이제 겁을 내니까 그렇다는 거야.
아니, 나 싫다고.
인사 드려봐야 돼. 인사 드려봐야지.
아니, 걔가 있어.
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인사 드려.
응, 고양이.
이 고양이, 고양이가 좋아하네.
아, 귀여워라. 아, 고양이 귀엽다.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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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이가 차문 열어달래요.
키 있나? 키 어디 갔노? 아.
아하하하하. 아, 애교 부린다. 지금 꼬리 놔두고 있는 건 편하다는 거지.
음.
갑시다. 맞다. 구독.
아, 너무 좋다, 그지?
오랜만에 가봐야 그러고 봐.
아, 지금 뭐다, 절이 희한하게 예쁘다, 그지?